집합 AM은 자, 순서쌍의 집합이야. 자, 뭘 만족하는? 얘를 만족하는 A, B의 순서쌍의 집합이고 JB가 자연수래. 자, 이때 요거 원소 개수가 자, 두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m을 싹 구하래. 보자. 자, m이 자, 일단 조건부터 해석을 해볼게. 자, 요거 로그 2에 자, A 올라오면 B의 A승이야. 그치? 요거 지수로그 정의로 바꾸면 B의 A승이 2의 M승이야. 그쵸? 그럼 얘를 만족하는 지금 A, B가 두 쌍만 나오도록 하는 16 이하의 자연수 M을 모두 구하시오야. 얘들아, 그럼 상황을 봐봐. 도대체 M이 뭐가 돼야 얘가 두 쌍만 나오는가, 자연수가? 응? 그럼 가령 예를 들어서 M이 3 같은 애 한번 해볼게. 자, M이 3이면은 B의 A승이 지금 2의 3승이 돼야 돼. 그치? 그럼 얘는 B하고 A의 순서쌍이 몇 쌍 나와? 어? 얘들아, 무조건 한 쌍은 뭘로 나와? A가 1일 때는 무조건 하나가 나와. 그치? 이해돼? 그럼 A가 1일 때는 무조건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말고 다른 애가 나오지 않는 상황이 벌어져야 되는 거야. 그치? 이해돼? 그러니까 결국 요 B와 A의 순서쌍은 요 M이 3일 때는 A가 1이고 B가 8일 때랑 A가 3이고 B가 2일 때 이 두 가지 상황이 나온다고. 근데 모든 어떤 M이 오더라도 지금 A가 1인 상황은 지금 반드시 나온다지. 그치? 결국 얘가 뭐가 돼야 돼? 홀수가 되면 되죠. 어? 그러니까 우리 상황에서 지금 요 M이 홀수가 돼서 이게 지금 지수 안으로 못 들어가면 요 상황 하나, 요 상황 하나 딱 두 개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. 그치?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M이 4 같은 애가 되면은 이제 2의 4승 가능하고 2의 제곱에 2승 가능하고 2의 4승에 1승 가능하고 이런 상황이 중간에 상황이 나오면 안 된다고. 그치? 왜?
홀수만 소수만 소수.
어? 소수라고?
홀수.
홀수일 때 어떻게 들어가?
소수.
어?
홀수가 아니라 소수.
잠깐만. 홀수면 그러면 되는 게 있나? 아, 그렇구나. 이런 거 되는구나, 그치? 그죠? 미안. 홀수가 아니라 1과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니까 이 새끼가 아니라 소수. 그치? 착각했어. 되죠? 응? 자, 그럼 16 이하의 소수니까 몇 개야? 2, 3, 5, 7, 11, 13. 여기까지인가? 6개? 그죠? 자, 넘어가시고. 100, 이제 3개 남았다.